안녕하세요. 쪽집게 주식수다 이석우입니다. 지루하셨죠? 그리고 짜증나셨을 것 같습니다. 날씨도 덥고 비가 왔다 갔다 퍼붓기도 하고, 그런데 주식시장도 그랬네요. 자, 한 주 시작, 나름대로 플러스 출발을 하는 것 같더니 떨어지는 것 같더니 변동성도 컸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2300포인트도 깨고, 그런데 또 종가상 돌려 올려 세우면서 또 제자리 찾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 정도 얘기가 나올 만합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힘드시죠? 우리 가족분들 또 헷갈리시고요. 저와 함께 이번 주 정리를 하면서 그러면 다음 주 어떨까? 쪽집게 주식수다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 한마디 정리하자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느냐? 제일 중요합니다. 2300포인트 확고한 지지대를 확인했습니다. 확인했다고 봅니다. 계속 두드렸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지금 오늘 깨면서 또 이렇게 두드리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물론 코스닥은 제약바이오가 좀 있어서 좀 약간 다릅니다만, 여기서 요게 중요해요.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요. 악재 나옵니다. 악재 다 알아요. 또 나왔어요. 간밤에 그저께도 나왔고요. 그런데 더 떨어지지는 않네요. 떨어지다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다가 올라가다가, 즉 이걸 뭘로 봐야 되느냐? 악재는 반영됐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더 이상 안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샀는데 그렇다고 좋을 거는 또 없네. 그러니까 올라가지를 못해. 그런 것이 요번 주에 요약 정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재가 없다라는 게 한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싸다라는 겁니다. 주시장에서 싸다. 싸다라는 인식이 어디에? 2300포인트에 녹아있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줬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음 주 한마디 예상을 한다면, 악재에 하락하지 않으면 상승한다. 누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격언이에요. 증시 격언. 증시 격언이에요. 이게 이제 일본도 역사가 길고 또 유럽, 미국 역사 길죠. 우리나라는 좀 짧아요. 근데 서양이고 동양이고 바로 제일 첫 번째 손가락으로 꼽는 격언입니다. 악재도 떨어지지가 않아. 악재도 떨어지지가 않아. 악재도 떨어지지가 않아. 그렇다면 여기에서 올라가는 준비를 하는 거다. 바로 그것이 최근의 흐름, 거의 한 달 동안의 흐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더군다나 오늘 그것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악재도 하락하지 않으면 상승한다라는 이 증시 격언이 지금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아직 깡총깡총 뛰면서 제자리 걸음이지만 다음 주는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업종별 테마별 순환매 반등 기대 이렇게 써놨는데요. 일단 중요한 거는요. 먼저 형님들이 더 이상 안 떨어지게 딱 버텨주고요. 버텨주고 더 이상 안 떨어질 것 같아 하면 그 뒤에 가벼운 동생들이 막 뛰어 올라와요. 그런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올라갔는데 떨어진 종목들이 더 많았죠. 하락한 종목들이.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 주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조금 조정을 보일 때 이들 업종 테마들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아니다, 자신 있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미국 시장부터 하나씩 요약 정리해보죠. 미국 CPI 이거 어제 밤에 발표가 됐고요. PPI 오늘 새벽에 발표가 됐죠. 물가지수예요. 이거는 소비자, 이거는 생산자 물가지수인데, 그런데 이게 의외입니다. 유가는요, 6월 달에 고점 찍고 빠지고요. 농산물이라든가 뭐 금속 같은 경우에는 한 석 달 됐어요. 이미 빠졌거든요. 근데 아니 그러한 소재라든가 이런 원료, 이건 고점 치고 이미 빠졌는데 왜? PPI 생산자 물가지수, 그거를 사다가 만드는 얘네들 지수도 아직 고점을 계속 치고 있어. 이거 몇십 년 만에 최고치래죠? CPI는 소비자 물가지수, 이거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죠. 전가시키는 시간이 필요하죠. 가령 이거죠. 짜장면으로 생각을 하죠. 아, 정부에서 뭐 이렇게 막고 막고 막았는데, 아, 이거 안 돼요. 밀가루 가격도 이만큼 올라갔고요. 이만큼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그래, 올려. 올렸는데 떨어뜨릴까요? 짜장면집 주인이 안 떨어뜨리죠. 그래서 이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는 CPI 지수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고점 쳤고 아직 안 빠지고 고점 쳤고 아직 안 빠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이게 근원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3개월째 근원물가지수 3개월째 지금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은 그런 의미의 흐름이 좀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미국 시장 보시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2% 넘게 하락했다가요. 약보합으로 끝났어요. 간밤에. 계속 그래요. 악재가 나와요. 그런데 끌어올려. 악재가 또 나왔어. 그래도 끌어올려. 그런 가운데 S&P 보시죠. S&P 더 강해요. 그런데도 끌어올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나스닥 보시죠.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똑같이 이 3대 지수 모두 마이너스 2%대에서 예, 보합선 혹은 플러스 전환을 시켜버렸어요. 이건 뭔 얘기냐? 악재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있죠. 예, 악재는 반영됐는데 호재가 없어서 못 올라가는 거지 확고한 지지대 확인은 됐다라는 게 미국 시장에서 나온 거고요. 악재도 하락하지 않으면 상승한다라는 개념의 흐름이 나온 것 아닌가라는 판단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제일 먼저 출발해서 하락했고요. 제일 깊게 하락을 했는데 제일 빠르게 또 올라가네요. 오히려 장중 2% 가까운 하락에서 장 마감이 플러스 2%, 플러스 2%로 상승해 마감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TSMC, 이 대만의 비메모리 반도체 세계 최대 기업이죠. 그런데 얘가 고점치고 빠지는 거 아니야, 실적. 그랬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났어요. 그러다 보니 돌려 세운 거거든요. 그 효과 어디로 갔어? 우리나라로 넘어왔어요. 자, 그 넘어온 효과 보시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이러한 종목군들 때문에 예, 2300을 오늘 한번 깼었어요. 그런데 들어올렸어요. 여기에는 장난이 있었어요. 누가? 외국인이 장난질했어요. 장난질했어요. 선물 한번 보시죠. 지금 선물 외국인 2100억 원 매도로 나오죠. 그런데 장 초반에 10시까지 쫙 하락하는 가운데에서 여기에서 9,800억인가 매도가 나왔어요. 외국인 선물 9,800억. 그런데 바로 급반등 제자리 쫙. 제가 보기에 선물만, 요 옵션 빼면 선물만 생각하면요. 여기서 쫙, 여기서 엄청 많이, 더 많이 매도했거든요. 오히려 손실 보고 다시 매수했어요. 손실 보고. 그러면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오른다라는 거를 예상한 걸까? 과연 뭐 때문일까? 이 생각을 하게 되죠. 중국 증시도 별로 안 좋았는데 왜 그랬을까? 결국은 하나예요. 악재에도 빠지지 않기 때문에 아, 그래, 2300포인트에서는 강력하구나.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 포기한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나. 그런 흐름에서 외국인들이 매수 전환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거 오늘 현재예요. 옵션 동향도 풋 매도, 콜 매수. 이거 같은 경우는 상승 포지션이죠.
즉 선물 매도를 하면서 상승 포지션을 쌓아갔어요. 이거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다음 주 반등 준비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설명드렸었던 부분이 소위 이빨이 딱딱 맞아 들어가죠. 기아가 돌아가듯이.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여태까지 떨어졌는데 제자리 찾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2300포인트에 대한 한번 깨려고 노력해보고, 깨려고 노력해봤고, 깨려고 해봤는데 버티네. 안 떨어지면 상승한다. 이거 증시 격언이에요. 오래된. 악재에도 떨어지지 않으면 올라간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런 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코스닥 잠깐 보시죠. 상대적으로 강하죠. 고점이 높아져요. 보시죠. 코스피 제자리에서 이거 왜 그랬을까? 이게 이유는 코로나예요. 코로나. 코로나 확산세. 코로나 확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진단키트 이들 종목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코스닥이 강했던 거예요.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다만 한 가지. 오늘도 오리무중, 오리무중. 아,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달러. 원달러 환율이 오늘 또 고점, 장중 지금 조금 전에 제가 보고 왔는데요. 고점 돌파를 시작하네요. 근데 인덱스가 올라가요. 인덱스가. 즉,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만 제외한다면 소위 도토리 키재기예요. 다. 환율이. 어디도? 유럽도, 유로존도, 미국 빼고 다. 중국도, 대만도, 일본도, 일본은 더하죠. 일본이 부도나요? 아니에요. 달러 인덱스, 달러 대비해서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다면 제가 여기에서 월요일 날 이번 주 핫할 이슈와 종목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래, 이거는 인정. 왜 인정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를 공식화해서 뉴스나 여기에서 뭐 내보낼 수는 없어요. 신문이나 이런 데서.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 나만 살면 돼. 지금 뭐 지지율 최저고 중간선거 치른다라는데 난리잖아요. 나만 살면 돼. 이거라는 거 제가 월요일에 말씀드렸고 지난주에도 슬쩍슬쩍 말씀드렸는데, 자, 인플레이션 돼요. 그러면은 수입 물가 어디에서 수입을 해오는데 달러가 강세야. 달러로 사. 그러면 싸게 사는 꼴이 되죠.
싸게 사는 꼴이 돼요. 그럼 인플레이션이 죽겠죠. 거기다가 원자재도 하락하기 시작해요. 이중이에요, 이중. 즉 유가가 고점에서 빠져요. 이제 싸지는구나 생각했는데 과거에 1배럴 사던 걸 갖다가 지금 달러가 비싸니까 1.2배럴 살 수 있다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원자재, 다른 것도 다. 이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인위적인 게 좀 가미되지 않았나. 뭐 여러 가지 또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경제학자라든가. 그런 관점에서 인정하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시장도 인정. 그래, 이거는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아, 그러면은 지수가 먼저 돌려 세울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거예요. 지수 돌고 환율이 고점 빠지고. 이해되시나요? 지수 돌고 여태까지는 환율이 고점 치니까 지수는 빠졌는데 보니까 환율이 고점 치는데 지수는 그대로야. 환율은 고점 치고 있는데. 아, 인정, 인정. 환율, 아, 얘네들 사정이 있구나. 인정. 다른 나라는 다 똑같아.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찾아야 될 거 있다 그랬죠? 환율 수혜주를 찾으면 돼. 그래서 월요일날 이 종목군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주 관심 테마, 종목 하나씩 보도록 하죠. 바닥 잡은 낙폭 과대 대형주. 이번 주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종목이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삼성전자 이번 주 말씀드렸었는데 물론 이번 주 여기에요. 여기인데 며칠 조금 밀리긴 했지만 바로 급등을 하죠. 이유 뭐요? TSMC 뭐 여러 가지 이유 갖다 대지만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지수가 바닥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이 형님들이 딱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아 딱 보여주고 이들 종목들이 그냥 얘네들만 올라갈 수는 없잖아. 살짝 쉴 때 동생들이 껑충, 살짝 쉴 때 동생들이 껑충. 이런 흐름의 순환적인, 이걸 순환매라 그래요. 순환적인 흐름을 기대케 할 만한 요인이 된다라는 거죠. 하이닉스 보시죠. 네, 월요일, 화요일 날 여기죠. 그 다음날 마이너스에서 샀으면 이게 얼마입니까? 예, 이제 거의 10만 원권에 왔습니다. 예, 이거 달러 수혜주라고 봐야죠. IT 대형주. 달러 수혜주. 싸지잖아.
거기다가 다른 이슈도 있었죠. 예, 몇 가지 있었지만 LG에너지솔루션 이번 주 뭐 거의 평이했습니다만 뭐 여기에서 화요일날 그 다음날 방송하고 나서 마이너스 쭉 올라가다 그래도 조금 높게 올라와서 끝났네요. 형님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바닥 잡은 낙폭 과대 대형주단이 먼저 견뎌줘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오늘 바로 그것을 보여줬다라는 거. 이 종목들이 뭐요? 환율 수혜주였다라는 거 월요일날 말씀드렸었고, 두 번째 달러 강세 수혜주 대표적인 것이 자동차였죠. 자동차. 현대차, 기아, 현대위아, 현대모비스, 만도 하나씩 보죠. 뭐 그닥 큰 폭은 아니지만 이렇게 올라왔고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발빠리 시황에서도 조금 아까 찍어서 올렸는데 여기서 view를 전망을 좀 바꾸겠습니다. 이전에 이 박스권 상단 하단으로 나서 여기 중간값이라고 하면은요. 여기 하단에서는 매수, 여기 상단에서는 그러니까 하단으로 갈수록 갈수록 매수, 상단으로 갈수록 갈수록 매도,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이 중간값 아래로 뚝 내려왔거든요. 어제도 그렇고 뭐 최근 계속 내려왔다가 중간값 위로 일단 평균값을 올라왔어요. 비율을 바꾸겠습니다. 예, 이거 뚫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기관이 집착하는 것 같습니다. 뭘로? 달러 강세 수혜주로. 거기다가 또 뭐가 있어? 왜? 달러 강세기 때문에 이거 월요일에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로 돈이 들어오잖아요. 미국에서 파는 거. 원화 환산 이익. 차를 많이 팔아서 이익도 난 거지만 원화로 바꿔오니까 어떻게 돼요? 예전보다 원화를 더 많이 받게 되죠. 달러에서 원화로 바꾸니까. 원화 환산 이익이라 그래요. 그래서 생각보다 서프라이즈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같은 맥락에서 기아차 똑같은 맥락에 박스권 말씀드렸는데 이거 뚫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현대모비스 같은 맥락 월요일날 말씀드렸는데 어우, 꽤 많이 올라왔네요. 꽤 많이 올라왔죠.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 예, 그 다음 현대위아. 예, 갑자기 수요일날 급등을 해가지고 화요일날 뭐 여기서 매수했건 매도했건 이런 장에서 나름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만도. 아, 이게 참, 만도가 이게 참 물음표죠. 이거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요. 좋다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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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떨어졌어요. 기관에서 레포트로. 떨어지고 나서 요번에 실적 발표 어떻게 나오니까 뭐라고 했어요? 아, 2분기 안 좋았지만 3분기는 좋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장난입니까? 좋을 거라고 했잖아, 그동안. 근데 나쁘게 나왔어.
아, 중국 때문이고요. 뭐 때문인 거 모르고 레포트를 써내나, 애널리스트들은? 다 감안하고 쓰는 거 아니에요? 이게 되게 웃기죠? 하지만 자동차 관련주에서 만도, 현대모비스와 더불어서 최대 이런 부품단에 있는 종목이라면 역시 긍정적으로 볼 만한 요건은 충분히 된다. 자동차는 누구? 기관이 소위 좀 크게 보는 흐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확산세, 재확산세 이거에 따라서 수혜주도 한번 보자라고 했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 씨젠, 수젠텍 뭐 그 이외에 여러 종목 있지만 요들 종목 위주로 한번 보자 말씀을 드렸죠. SK바이오사이언스 오늘 갑자기 급락했습니다. 9% 가까이 급락했는데 제가 여기 발빠른 시황에서 계속 제가 추적해 드렸어요. 바로 요 날이죠, 요 날. 여기 급등한 날. 여기 계속 여기서부터는 뭐 한 번 더 갈려 있고 근데 여기서 제가 한번 위로 쭉 뻗어 올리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때 일단 매도를 하시고요. 한 번 더 갈려요. 5일선까지 떨어질 겁니다. 여기 매수, 매도, 매수. 어저께 올라가더니 오늘 뚝 떨어졌습니다. 이거 왜 그랬느냐? 홍콩계 증권가에서요. 증권사에서요. 매도 의견을 냈어요. 앞으로 실적 뭐 그닥 내년이 돼서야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이게 나쁜 놈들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보니까 여기 올라오면서요. 공매도를 쳐놨으니까 <laughs> 매도 의견을 낸 거예요. 그런데 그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이렇게 코로나라든가 사회적인 이슈, 이러한 종목은요. 이 이슈의 크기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확산세는 향후 한 번 더 점프업을 할 것 같아요. 확산세가. 그런 관점에서 이 고점은 최소한 한 번 더 벗길 수 있다 쪽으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 진단키트주, 뭐 대형주 단위죠. 여기에서 공매도 환매수 얘기도 많이 들렸어요. 여기서도 그렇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 올라갈 때요. 공매도 했던 애들이 갑자기 확산세야? 이거 왜 그래? 공매도 환매수가 들어왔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뭐 그만큼 또 매도를 한 애들도 많더라고요. 홍콩계 그 증권사가 그런 거겠죠? 예, 같은 맥락이에요. 그런데 고공권에서 있어요. 다음 주 또, 그리고 이 확산 지수가 계속 감염력이 높아지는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 고점은 한 번은 더 벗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래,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 이 고점은 벗길 수 있어. 그러니까 전략상으로 저점 매수가 맞다. 이렇게 보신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수젠텍, 대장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죠. 수젠텍.
제일 많이 올라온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더블 나왔어요. 10,000원, 저점에서 10,000원에서 20,000원. 오늘 20,000원 딱 건드려 놨죠? 20,000원 딱 건드려 놨는데 고점에서 갑자기 툭 물량이 나왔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갑자기 급락을 하다 보니까 물량이 한번 뚝 떨어져 나왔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 맥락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종목은 5일선 기준으로 아래에서는 매수. 여기 이것도 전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때도 여기에서 한 번 더 위로 쭉 뻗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 쭉 뻗는 때 한 번 매도를 하시고 5일선 오면 거기서 매수 보시죠. 그런 관점에서 쭉 올라갔어요. 그리고 어제도 물량 뚝 나오니까 5일선 아래에서 매수가 들어오죠. 같은 맥락의 흐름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저는 이 고점 한 번 더 베낀다라고 생각을 한다니까 조정 나오더라도 좀 한 번은 더 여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바로 이 순간까지 정리한 내용은 여러분들 저와 지난 한 주 함께 했었던 종목들이고 그리고 전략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던 거 정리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하시고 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전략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전략 확실하게 정리를 해서 월요일날 또 하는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다음 주 전략은 매주 월요일이 하죠. 저녁 7시에 이번 주 핫할 이슈 그리고 일정, 생방송으로 함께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유료 회원 가입 제도도 있습니다. 즉 VIP 회원 제도도 운영을 하는데요. 010-9628-8231, 010-9628-8231로 문자, 전화하시면 안 돼요. 문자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직원이 전화해서 친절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까지 저와 함께 하시고 싶은 분은요. 어려운 장 너무 힘들어. 나 혼자 하기 힘든 것 같아. 도움을 줬으면 좋겠어. 나 언제 팔지 언제 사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실 수 있어요. 필요하신 분은 유료 회원 제도도 있으니까요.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말이니까요. 제가 특별히 오랜만에 한 말씀 드리죠. 쫄지 마! 조정 거의 다 마무리 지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